자, 중첩된 반복문을 사용을 해서 오 by 오 사각형 형태의 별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IDLE 소스 코드 편집창에 이런 내용을 입력한 다음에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실행하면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한번 봐볼까요? i는 음, 뭐라고 그랬죠? 세로 줄을 나타내는 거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섯 줄로 된 거를 표시를 하기 위한 거니까 i가 이제 영부터 사까지. 그래서 영, 처음엔 영, 일, 이, 삼, 사까지 i는 반복을 할 거고, 자, i가 영이었을 때 여기를 반복하는 거죠. 그러면 어, j가 또 영부터 돌리죠. 영일 때 프린트 하세요. 하나 출력하죠. 다시 올라가서, 예, 다시 올라가서 j가 일이 되어서 또 하나 출력하죠. 이가 되어서 출력하죠. 삼이 돼서 출력하죠. 사가 되어서 출력하죠. 네, 됐죠. 그리고 나서 이제 빠져나오는데 j를 빠져나온 거죠. 어, 프린트하고 아무것도 없어요. 원래 프린트를 만나면 줄을 바꾸게 되어 있잖아요. 네, 내용을 출력하고 줄을 바꾸게 되었는데 내용 없이 그냥 줄만 바꿔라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던 커서가 아래로 이제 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i가 일이 되는 거죠. 일이 올라왔으니까 여기서 이제 끝났으니까 여기까지 또 반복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i가 일이 되었을 때 또 j가 영, j가 일, j가 이, j가 삼, j가 사 이런 식으로 이제 반복하면 이런 모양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음, 직접 해보도록 할게요. 자, IDLE 소스 코드 편집창입니다. for i in range 오, for j in range 오 했고 출력할 내용을 여기다가 적어주면 되겠죠. 자, 출력해 주세요. 뭐를 프린트 할 거예요? 자, 이 별 모양을 인쇄를 해주세요 라는 거죠. 자, 그리고 하나 출력하고 줄 바꾸고 하나 출력하고 줄 바꾸면 안 되죠. 네, 그래서 줄 바꿈 하는 것 대신에 공백을 주세요 라고 이 end 처리를 합니다. 이렇게요. 됐죠? 그러면 이제 다섯 개의 별이 출력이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줄을 인쇄하기 위해서 줄을 바꿔주세요 라고 프린트 이렇게 주면 되겠죠. 자, 각자 저장하고요. 컨트롤 S 눌렀고요. 실행하세요. 에프오 누르세요. 네, 그러면 이제 화면에 이렇게 별이 표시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여러분이 이 별 대신에 다른 모양 한번 넣어 볼까요? 네. 그래서 저장하고 실행해주면 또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되죠. 아, 또 여기다가 여러분이 네, 여러분 이름을 이렇게 적어도 되는 거죠. 이렇게요. 네. 그리고 나서 저장하고 실행해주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됩니다. 되었나요?
그 다음에 이제 한 줄에 이게 다섯 개가 표시가 되는데, 어, 여기를 뭐 열 개를 표시를 하고 싶다, 여섯 개를 표시하고 싶다, 일곱 개를 표시하고 싶다. 이걸 조절해 주면 되겠죠. 네, 하고 네, 실행해 주면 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우리 책하고 같이 모양을 하기 위해서 별 모양 해주고요. 실행해 주면 이렇게 되고, 예, 이 별이 이제 한 줄에 둘, 넷, 여섯, 일곱 개, 일곱 개가 표시가 되었죠. 한 줄의 별을 다섯 개 표시하고 싶다. 그러면 네, 여기다가 오라고 적어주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자, 이런 모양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하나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For j in range 오 그랬습니다. 안쪽에 있는 j는 어때요? 한 줄에 출력하고자 하는 개수를 말을 하는 거죠. 다섯 개, 다섯 개를 표현하고자 하니까 일단 오를 쓴 거예요. 일곱 개를 표시하고 싶다. 한 줄에 별을 일곱 개를 표시하고 싶다. 그럼 레인지 칠을 쓰는 거죠. 그래서 표시할 내용 프린트 별 하고 나서 end하고 따옴표를 쳤어요. 이 따옴표와 따옴표 사이에 만약 공백을 줬으면 이 별과 별 사이에 하나씩의 공백이 들어가겠죠. 그런데 아무것도 안 썼어요. 그럼 바로 이렇게 붙여서 표시가 되는 거죠. end는 줄 바꾸지 말아라 라는 뜻으로 이해를 해주면 됩니다. 자, 안쪽에 j를 처리를 했으면 이제 바깥쪽에 i예요. 바깥쪽에 i는 줄을 표시한다 라고 그랬죠. 그래서 얘는 다섯 줄로 표시하고 싶다. 만약에 여러분이 열 줄로 표시하고 싶다. 그럼 레인지에서 십을 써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프린트를 썼습니다. 프린트라는 것은 뭐예요? 바로 줄을 바꿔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내가 세 줄에, 세 줄에 어, 일곱 개의 별을 표시하고 싶다라는 거죠. 한 줄당 일곱 개죠. 그래서 이거는 줄을 표시하는 거니까 레인지 삼을 쓴 거고요. 그 다음에 한 줄당 일곱 개의 별을 표시하고 싶다 해서 레인지 칠을 쓴 거고요. 그리고 화면에 이걸 표시해주고 end 줄 바꾸지 말고 옆에다 표시해라. 그래서 j가 반복될 동안에는 줄 바꾸지 않습니다. j가 이제 한 번 딱 반복이 되고 나면 이 프린트 문장을 만나서 줄을 바꾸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줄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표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안쪽의 반복문은 일곱 번 반복하게 되고 바깥쪽 반복문은 세 번 반복하게 되죠. 그래서 이것의 크기는 우리가 보통 말할 때 가로 곱하기 세로 그렇게 말을 하죠. 가로가 몇 개예요? 일곱 개. 세로가 몇 개예요? 세 개. 그래서 칠 by 삼 크기의 사각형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자, 앞에서 실습 때, 실습했던 파일입니다. 다 똑같죠? 그런데 내가 이거를 세 줄로 표시하고 싶다. 그러니까 여기를 삼으로 바꿔주면 되고, 한 줄당 별을 일곱 개 표시하고 싶다. 그러니까 칠로 바꿔주면 되고, 자, 이렇게 한 칸씩 공백을 주는 게 아니라 바로 옆에서 표시하고자 한다. 그러니까 공백 없이 그냥 따옴표 열고 닫고를 해주자라는 겁니다. 자, 저장해주고요. 네, 실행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결과가 표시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만약에 여기 숫자를 여러분이 자유자재로 바꾸면서 이런 모양을 많이 만들 수가 있죠. 만약에 내가 이십 줄로 표시하고 싶고, 네, 한 줄당 열 개씩 표시하고 싶다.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저장하고 실행해주면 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네, 사각형 모양의 별을 표시해 보았습니다.